네, 안녕하세요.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제목에도 적었다시피 건강검진과 인바디라고 하면은 대부분 이제 자기의 체지방량과 근육량을 알게 되잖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용지를 받아들면은 이걸 설명해 주시는 분께서 다들 말씀을 하세요. 체지방량을 줄이고 근육량을 늘리세요. 네, 뭐 듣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듣기에는 아주 좋은데 사실 어떻게 하냐는 거죠. 어떻게 하냐는 것이 중요한데, 보통 이제 현직 트레이너로서 사실 가장 드릴 수 있는 간단한 솔루션은 운동을 열심히 하시고, 네, 잘 자고 잘 먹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두 가지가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잘 자고 어떻게 잘 먹을 것인지가 중요하단 말이죠. 근데 보통 이제 수면 같은 경우는 우리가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는데 왜 중요한지는 상당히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에요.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신진대사, 즉 우리가 에너지를 태우는 기전은 잘 잤을 때 가장 잘 일어납니다. 고로 게으른 사람은 오히려 살이 덜 찌게 될 수도 있다는 거죠. 네, 게으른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많이 자고, 그렇다면 성장 호르몬 분비라든지 아니면 신진대사가 회복되는 과정에서 피로가 풀리기 때문에 오히려 더 자는 것이 살을 빼는데 유리하다라고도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시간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한 5시간, 6시간 주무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저는 가장 이상적인 거는 8시간 정도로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요. 당연하게도 이제 운동을 주기적으로 하시는 분이라면 거기다 플러스 낮잠까지 1시간, 총 9시간이 이상적인 것이고, 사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직업이 있으신 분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6시간에서 7시간 정도의 수면과 낮잠 20분 정도는 아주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낮잠 시간이 너무 길어지면 그로기 상태라는 것으로 진입을 하기 때문에 일어났을 때 굉장히 다시 일상생활로 복귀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라는 점을 염두에 주시고, 수면은 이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좋고, 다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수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이제는 소금입니다. 소금. 이제 나트륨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이제 저나트륨 식사가 유행을 하니까 좀 제한하셔야 된다는 생각들도 많이 가지고 계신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찍어 먹기도 하거든요. 네, 소금 같은 경우는
아, 그대로 가요, 그대로 가요.
네, 나트륨 같은 경우는 <laughs> 자, 나트륨은 되게 중요해요. 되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사실 우리가 수분 보유를 할 수 있는 거는 나트륨 섭취량이 그만큼 있기 때문이거든요. 보통 이제 저나트륨 식사가 건강에 좋다고는 생각하시고 있는데, 사실 저나트륨 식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운동을 해서 땀으로써 배출할 수 있는 정도의 나트륨을 섭취를 하고, 이제 어느 정도 몸의 수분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나트륨 섭취를 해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네, 소금은 드시는 것이 좋고, 소금이 다이어트의 적이 아닙니다. 소금과 같이 먹는 지방, 그리고 <laughs> 너무 많은 칼로리가 다이어트의 적이지, 소금 자체는 운동선수들이나 아니면 이제 운동을 하심에 있어서 운동 강도를 유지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그게 더 훨씬 괜찮을 것 같아요.